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거, 어떤 디자인의 안경을 쓰냐?
네.
쓰고 싶은 안경을 쓰십시오.
대표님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뭘 그렇게 열심히 하고 계세요?
아, 예.
오늘은 어떤 거 소개시켜 주실 거예요?
예, 오늘은 얼굴형별로 잘 어울리는 안경 디자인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예, 이쪽으로 한번 보시겠어요?
네.
그래서 이제 사람은 얼굴형별로 둥그렇고 살집이 좀 많은 사람이 있죠.
네. 네.
그런 분들은 이렇게 좀 각진 안경이 잘 어울려요.
그렇죠.
그리고 칼라는 검은색이나 은태가 잘 어울립니다.
아, 네.
그래서 이렇게 각진 안경,
아,
이런 스타일로 각진 안경,
네.
이런 스타일의 안경이 잘 어울리고요.
살집이 있고 동글동글한.
그렇죠. 그리고 좀 이제 얼굴이 좀 마르고 각이 좀 있는 사람들, 그런 분들은
네. 사각턱.
좀 오벌형, 타원형이나 좀 둥근 안경테, 칼라는 로즈 골드, 골드, 그리고 이제 갈색 계열, 이런 계열이 좀 부드럽고 잘 어울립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안경테, 그리고 이렇게 갈색이고 타원형이죠.
네. 근데요.
이런 안경이 잘 어울리고, 그리고 이제 그 얼굴이 좀 긴 편, 그리고 뭐 역삼각형, 이런 분들은 이 위아래 길이를 상쇄하기 위해서 위아래 폭이 좀 넓은 안경을 추천을 해드려요.
네. 네. 아,
그래서 이렇게 위아래로 넓은 안경테,
네.
이런 안경, 그리고 이렇게 생긴 거, 이런 안경을 쓰면 위아래 얼굴 길이를 좀 상쇄할 수가 있어서 잘 얼굴형에 잘 어울리는 안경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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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안경은 이 얼굴 생긴 거, 얼굴형에 따라서 이제 잘 어울리는 안경을 고르는 것도, 선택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추구하는 이미지, 본인이 표현하고 싶은 이미지에 따라서 안경을 쓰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네. 네. 아, 네.
예를 들어서 지적인 이미지, 시크한 이미지를 표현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이제 하금테나 이렇게 이제 각진 안경을 쓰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네. 네.
그리고 그렇죠.
아, 지적인 이미지. 네.
칼라로는 이 은태나 검은색 계열.
네. 네. 아,
그래서 은태나 검은색을 쓰면 그런 지적인 이미지나 그 시크한 이미지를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좀 대다수 사람들이 좀 좋아하는 부드러운 이미지, 부드럽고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연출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이제 타원형으로, 타원형 아니면 원형, 이런 안경으로 갈색, 로즈 골드, 골드 계열의 칼라를 선택을 하시면은 부드러운 이미지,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연출할 수가 있습니다.
네. 아, 네. 네.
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거, 어떤 디자인의 안경을 쓰냐?
네.
쓰고 싶은 안경을 쓰십시오.